안녕하세요. 수발TV 이영우 센터장입니다. 우한 폐렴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센터장이 아는 많은 분들의 일상이 완전히 정지되었습니다. 얼른 모든 일상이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센터장도 하는 일이 어르신을 수발하는 일이라 일상의 모든 것이 조심스럽기만 합니다. 오늘은 액티브 시니어들이 남은 인생을 더 보람차게 보내기 위해 알아야 할 인문학과 인공지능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모펀드의 제왕으로 알려진 스티븐 슈워츠먼 블랙스톤 회장은 지난해 영국 옥스포드 대학에 일억 오천만 파운드, 한화 약 이천이백억 원을 쾌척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것은 옥스포드 대학 설립 이후 단일 기부금으로는 최대 금액입니다. 슈워츠맨 회장이 거액을 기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AI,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의 파급력이 큰 만큼 이를 제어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이해 없이 기술과 데이터를 제대로 구현할 수 없다는 이야기지요. 인문학은 의사소통 능력, 창의력과 같은 소프트 스킬을 키우는 기반이 됩니다. 글로벌 기업은 직원 채용 시 소프트 스킬을 높이 평가하는 추세입니다. 정보나 지식을 얻기 쉬운 환경인 만큼 이를 활용하고 다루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분석입니다. 미국 아이비엠 계열 기술 컨설팅 업체 블루울프는 직원 대부분을 인문학도로 채웠습니다. 에릭 베리지 블루울프 대표의 경험에서 비롯된 결정입니다. 그는 과거 고객과의 관계에서 난관에 부딪혔을 때 인문학 전공자를 통해 해결을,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에 접근해 해결책을 찾는 인문학적 태도가 중요함을 깨달았다고 하지요.
에릭 베리지 대표는 테드 강연을 통해 과학이 무언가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준다면 무엇을 왜 만들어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건 인문학이라며 인간으로서 서로 소통하고 개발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이비엠 출신 문화 인류학자인 멜리사 세프킨이 그 주인공입니다. 멜리사 세프킨은 닛산에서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위한 인간의 행동 분석 연구를 수행하고 있죠. 사회와 조화를 이루고 사회적으로 수용 가능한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하겠다는 목표가 그의 목표입니다. 멜리사 세프킨은 자동차는 대단히 사회적인 물건이다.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매일 자동차와 상호작용을 한다라며 미래 차량 시스템 개발에 사회적인 시각을 반영하는 것은 타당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인문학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기술혁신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그만큼 차별화도 어려워지고 있죠. 기술적 한계에 부닥치면 더욱 그렇습니다. 새로운 접근과 발상의 전환이 있어야 하겠죠. 이럴 때 잠깐 기술과 멀리감치 떨어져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기술을 쓸 고객이 정작 뭘 원하는지 원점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말이죠. 인문학이 그 실마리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소셜미디어 업체 링크드인은 기업 환경이 빠르게 변한다며 미래를 위해 새로운 기술과 사고방식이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링크드인이 뽑은 이천이십 년 기업이 갖춰야 할 능력에는 창의성, 설득력, 협업 능력, 적응력, 감정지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성뿐만이 아니라 엘지, 현대기아차 등 다른 기업들도 최근 공학과 인문학을 넘나드는 융합형 인재 양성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추격형에서 선도형으로 가려면 마땅히 거쳐야 할 관문이기 때문이죠. 조지 앤더스 포브스 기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인재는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양한 산업 및 기업 구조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지요. 오늘은 액티브 시니어들이 남은 인생을 더 보람차게 보내기 위해 알아야 할 인문학과 인공지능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건강 유념하시고 안녕.